눈, 물. 제가 매우 좋아하는 작가 중 한 명인 안녕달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외모를 살펴볼까요? 두껍죠? 안녕처럼 두껍습니다. 특이하게 중간에 종이 종류도 달라집니다. 딱 봐도 뭔가 다른 것 같죠? 다음은 내면을 살펴볼까요? 이번 작품은 평소 안녕달 작가님 작품과 매우 다른 분위기를 품고 있습니다. 물론 구성, 센스, 그림체 등은 작가님의 여느 작품과 비슷한데요. 분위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쓰레기통 요정, 눈아이, 안녕 같은 작품들을 보면 슬픈 듯 하면서도 그 안에 따스함이 잔뜩 묻어나왔거든요. 애달프면서도 결국은 따뜻한 느낌이요. 그런데 이번 작품은 굉장히 서늘해요. 애달프고 애달프다가 결국 베일 듯한 서늘함만 남아요. 마치 평소 안녕달의 안녕이 해맑은 안녕 이었다면 눈, 물은 슬프게 내뱉는 안녕이 되겠네요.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신다면 이 작품을 매우 추천합니다. 또 생각할 거리들도 굉장히 많고요. 교실에 두신다면 초등학교 5학년부터가 좋을 것 같네요. 한 줄 평 이렇습니다. 어쩌면 눈아이는 눈, 물 속 엄마의 꿈 이야기.